안 나오게, 어?
음, 물이 이렇게 질질 새지 않는 거.
예.
더 세게 나와줘야 되는데, 그죠? 물이.
이거,
근데 이거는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는 우리가 아직 조절할 줄 몰라서 그런가? 왜 더 좋은 건데 이게 조절이 안 될까?
이거, 이거, 어, 어디서 있어, 같아, 이거?
아, 튼튼해 보이잖아요, 일단, 그죠? 어우, 와.
이거 일, 이, 삼, 사 있어, 이거.
어.
이거 안 돼, 이거 다.
근데 물이 왜 이렇게 약할까요? <laughs> 수닐이, 수닐, 어, 왜 물이 이렇게 약하게 나와?
이거 구멍 많이 짜, 좀 작아서. 예.
그 원인은 무엇일까요? 아, 우리 수닐님은 진짜 네팔의 맥가이버입니다. 아,
아, 이게 안 됐네.
어떻게 하면 물이 스프레이로 잘 나오게 될지.
음, 안 돼, 안 돼.
모터 소리가 이렇게 아름답게 들릴 수가 있습니까? 물이 밭으로 쭉 연결되고 있습니다. 정말 이런 날을 너무나 꿈꿨었어요. 수도관을 저기서 팔까? 돈이 어마무시 들어도 <laughs> 이런 생각도 했고, 이쪽 회사에서 빗물을 좀 받아서 저기서 어떻게 해볼 수 없을까? 라는 등등의 생각들을 많이 했었는데, 어쨌든 우리 수닐님이 모터를 이용해서 아이디어를 줘가지고 또 지인이 밭에서 사용하던 모터를 또 공짜로 주셨고, 수닐님의 재능 기부로 이렇게 연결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수도꼭지 연결한 게 물이 막 새고 있어요.
삼십 미터, 사십 미터 정도.
그러니까 처음에 내가 백이랑 오십 산다고 할 때 그냥 내, 내 돈 쓰면 딱 맞을 뻔했다, 그죠? 어. 그래요. 어쨌든 오십, 오십짜리 그냥 하나 사가지고, 어, 왜냐면 왜 오십을 사야 되냐면,
네, 그렇게 해도 돼요. 저기.
어,
어디?
어, 물이 막, 어, 물이 막 지금 꽂으니까 막 나온다.
예. 이거 조금,
그리고 거기가 너무 불안전하니까 무슨 판을 하나 갖고 와서, 어,
잠깐만, 이거, 이거 하나.
판을 하나 뭐 가져와서 그 우리 파티션 불량난 거 하나 깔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아예.
아니, 아니, 이거 있어요?
어? 저기 저 돌멩이가 저 평평하게 생겼네?
조금 못해요.
어, 그 정도면 되겠어요?
두 번째 이렇게, 이거, 스위치 없어요, 여기.
스위치가 없고 그냥 코드만 꽂으면 돼요?
예, 여기, 그래서 이거 멀티 여기까지 있어야 돼.
무조건? 아,
이거, 저기 나오고 있어요, 이거.
어,
이거 한 다음에, 먼저 꺼내가지고.
무조건 꽂으면 되는구나.
예. 그래서 스위치 없어서, 이거는 여기 비 올 때는 조심해야 돼.
어, 그러게요. 비 올 땐 쓰면 안 되네.
한 다음에 이거 하면 돼.
어. 그리고 거기서 잠금, 잠금이 돼야 되잖아요.
예.
잠금이 돼요, 거기서?
어디?
거기 입구에서. 열었다 닫았다.
예, 있어요. 나오겠죠? 예.
거기 하지 말고 여기, 여기다 무조건 뿌리셔요. 아, 너무 세서?
안 돼, 안 돼, 안 돼. 예.
어, 그래요. 거기 그런 식으로.
예.
오케이.
두 번째, 이거, 저기, 저기서 내려서 이게 여기까지 와서,
어, 저기 콘센트에.
아, 이렇게 꺼면 돼, 이거.
음,
그 다음에 이거, 연결해야 되는데, 여기서, 별로, 그죠?
호스가 부족해요? 호스가 밭에 있는 것까지 온 건가요?
그래서 이거,
밭에서, 밭에서까지 다 가지고 온 거예요, 벌써 이게?
이거 연결이 좀 안 좋아요.
어, 그래요?
그래서 이거 나중에,
아, 내가 연결직 새로 가져올게요, 이거.
오.
여기까지 왔잖아요. 여기. 여기까지 못, 안 빼도 돼요.
아, 여기까지는 그냥 둬도 되네요.
예. 그냥 가져와서 이렇게 꽂으면 돼요.
어, 그럼 저기에 여, 여기까지만 오면 되네요. 그죠?
예.
근데 조금 더 길었으면 더 좋아할 뻔했다.
예, 좀, 길어서 조금 길으면 돌아갈 수 있고.
어,
이 많이 있어서 여기 많이 사용할 수 있어요.
이게 짧지는 않아요. 이 호수가.
뭘 그러고요? 이거? 이거 가져가서 꽂으면 돼.
음,
응? 이거 부족해 같아, 이거 없어도.
한번 쭉 가보세요. 음, 저기까지밖에. 우리의 맥가이버 순일리 감사합니다. 밭에 물 주는 이 행복감. <laughs> 잠가놔서 약하죠? 자, 조금 더 위로 올라가 볼까요? 자, 더 저쪽으로 가봅시다.
매운맛 고추를 심었다는 우리 산토스. 모종내서 만들면 안 되는 곳에 밭을 만들고 잘 자랄 수 있도록 물을 줘봅니다. 저거는 양파, 삼 년차 양파. 죽은 줄 알았던 구근이 땅속에서 안 죽고 살아서 삼 년째 저렇게 자라고 있어요. 물, 물살 엄청 약하다. <laughs> 세, 세 개를 모터를 돌려서 백오십 미터를 와가지고 이렇게 세 개로 나눠지니까 물살이 약해요. 아휴, 밭 전체에 물을 한번 흠뻑 줘보겠습니다. 잔디 씨앗을 뿌리고 코코피트를 덮은 다음에 물을 주고 있어요. 얘네들이 원래 이쪽에 꽃밭을 만들려고 했는데 체력이 안 돼서 여기에서 그냥 살게 될 가능성이 많아요. 아, 이 뒤를 조금 더 정리해서 꽃밭을 만들려고 하는데 매일매일 요즘에는 아침마다 이제 물 문제가 해결된 이후에는 유기물을 모으고 있습니다. 참 감사합니다. 누군가가 나를 위해서 이렇게 풀을 모아준다는 게 저는 담아만 오고 있습니다. 담아오는 것도 쉬운 일은 아니지만 이제 밭에 하나하나 멀칭을 해줘야 되겠죠?